지금 이제 나폴리에 도착을 했고요. 나폴리 공항에서 여기까지 알리버스라는 게 있어요. 근데 알리버스 타려고 가려고 하는데 택시 기사들이 호객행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알리버스랑 가격이 똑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얘네들이 알리버스로 가는 그 통로에 서서 알리버스랑 똑같은 가격 받고 한 번에 막 8명 이렇게 해서 밴으로 막 태워서 가더라고요. 그래서 뭐 나쁘지 않네, 뭐 가격도 똑같고 해서 예, 그렇게 해서 왔습니다. 블로그나 그런 데 다 뒤져봤는데 다 알리버스 얘기밖에 없길래 이렇게 남기고요. 그리고 나폴리가 굉장히 처음 흑형들이 되게 많아요. 밤에는 살짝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뭐 인종차별 그런 게 아니라 떠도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되게 많고 길거리에 예, 흑인분들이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서 군인이 싹 깔려 있어요. 도시에. 거칠다? 예, 나폴리답게. 지금은 도착하자마자 바로 짐 맡기고 예, 바로 이제 나폴리 하면 또 피자 아니겠습니까? 진짜로 리얼 먹방 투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폴리. 와, 지금 여기 어떤 시장인지 모르겠는데 와, 그냥 나폴리 동묘입니다. 나폴리 동묘. 와, 전에 있던 도시들과는 다르게 좀 날것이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차 지나가는 것도 그렇고 심상치가 않습니다. 근데 막 엄청 위험해 보인다 그런 느낌은 없고, 길 가고 있는데 나폴리에 민재형 있습니다. 민재형. 여기 나폴리도 이스탄불 못지않게 길빵이 대단합니다. 제가 여행하면서 계속 느끼는 게 계속 저를 일본인이라고 불러요. 아까 그 가게도 갔는데 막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거리고, 예, 그리고 전에 막 그리스에서도 Japanese 막 이러고 버스에서 만난 사람도 재팬 재팬 막 이러더라고요. 일본인 같이 생겼나요, 여러분? 약간 일본 미소년 느낌. 네, 지금 이제 나폴리 대성당 들어왔는데 와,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와, 여기 보세요. 와, 미쳤다. 여러분, 여기 이제 중앙이거든요. 와, 씨. 말이 안 된다. 천장에도 그림이 있어. 와. 이탈리아에서 와본 성당 중에 팔레르모에서 갔던 예배당, 팔라티나 예배당보다 여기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 여기 무료야. 여러분 앉아있는데 와, 저 뒤에 배경, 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카메라가 다 못 담아.
실제로 보면 더 정교하거든요. 여기는 꼭 와보세요. 게다가 무료야, 무료. 무료여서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네, 여기 지금 누오보 성당이라고 또 다른 성당으로 가려고 하는데 와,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요. 와, 여기 시장통인 것 같은데 사람이 너무 많고, 그리고 나폴리가 진짜 축구를 사랑한다고 하는 게 느껴지는 게 거리 좀만 걸으면 이런 유니폼 팔고, 그리고 얘네가 마라도나를 진짜 그냥 숭배해요, 숭배. 그냥 길 가다가 한 30초만 걸어도 마라도나 벽화가 바로 나오고, 그리고 마라도나 유니폼 같은 거 짭으로 해서 엄청 관광 상품으로 그냥 아예 내놓고 마라도나 뭐 양말, 옷, 뭐 심지어 우표 뭐 이런 거로 엄청 팔아요, 엄청. 와, 그냥 길 가다가 들어온 성당인데, 와, 이게 길 가다 들어온 성당입니다. 와, 여러분, 이게 성당이에요, 이게. 와, 이게 누오보 성당이라는 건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들어왔는데 대박입니다. 여기도 무료거든요. 와, 진짜. 와, 나폴리 대성당이랑 여기랑, 와, 여러분 성당 멋있는 거 보실 거면 나폴리 오세요, 나폴리. 저는 지금 나폴리 국립고고학박물관에 왔고요. 네, 나폴리 고고학 국립박물관에는 섹터별로 여러 가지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파르네세 가문이 있었어요. 근데 그 가문에서 이제 고대 이제 로마 유적품들을 수집했었는데 그 수집한 것을 이제 전시하는 공간입니다. 와, 이게 뭐지? 얘가 아폴로 신이래요. 와, 씨. 이 유리창이 없어가지고 가까이서 볼 수 있거든요. 하, 발에 떼낀 거 봐. 네, 그리고 보시면, 와, 씨. 구멍 뚫려 있어. 와, 대흉근 보소. 가슴 운동 이 정도면 한 벤치 한 10 정도는 충분히 들, 예, 그런 가슴입니다. 예, 제가 강아지 진짜 무서워하거든요. 근데 이런 강아지는 괜찮습니다. 예. 와, 이거 뭐야 이거? 뭐 늑대야 뭐야?
여러분, 이탈리아에서 봤던 그 음주의 신인가? 포도주의 신, 포도주의 신입니다. 디오니소스. 야, 씨. 그리스랑 이런 데보다 상태가 더 좋은데. <laughs> 여러분, 쭉 보고 있는데, 와, 와, 미쳤다. 이 가슴이랑, 와, 팔뚝이 옛날 사람, 이게 옛날에 한 건데 후면 삼각근이랑 측면 삼각근이랑 요 삼두까지 이 근육의 모양을 정확하게 잘 표현했어요. 옆에도 보면 이 대흉근의 요 라인, 요 라인, 요거 옛날 사람들이 이 근육 이거를 어떻게 알고 이렇게 표현을 했지? 와, 씨. 왜냐면 옛날 사람들은 운동을 지금처럼 많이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근육이 많이 안 보일, 많이 이렇게 섬세하지 않을 텐데 이렇게 측면 삼각근, 후면 삼각근까지 다 표현을 했다는 건, 와, 이거 진짜 인정. 와, 아니 이 머리가, 와, 진짜 섬세하게, 와, 이 주름 봐. 그리고 주름이, 이분은 아프로디테라고 합니다. 아프로디테. 아프로디테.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씨. 이게 황소라는 작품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 남자 두 명이서 이 황소를 잡고 있고, 이 여자 있죠, 여자. 여자는 지금 황소한테 끌려가는 모습이고, 뒤에 이 여자가 지켜보고 있죠. 그래서 이 여자가 제우스 아내. 그 다음에 이 황소를 잡고 있는 이 두 명이 이제 제우스의 아들 두 명. 근데 얘가 숙모예요, 숙모. 지금 이 황소한테 끌려가는 이 여자가 숙모인데, 이제 제우스 엄마를 너무 못되게 구니까 요 황소를 잡아가지고 요 지금 요 숙모한테 묶어서 황소에 끌려가도록 한 거를 작품으로 표현했습니다. 와, 더 신기한 거는 힘써가지고 종아리 핏줄 올라온 거 봐. 와, 미쳤다. 둔근이랑 대퇴 2두, 4두 진짜 완벽하게 표현했습니다, 진짜. 와, 여러분 진짜 지리는 거 발견했습니다. 와, 와, 이거 헤라클레스거든요. 헤라클레스고 지금 옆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 사자의 가죽인 것 같아요. 사자의 가죽. 그 헤라클레스의 과업인 사자 가죽, 사자 죽여가지고 막 가죽 벗기는 거가 첫 번째 과업이었는데 그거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뭐 들고 있죠? 이게 사과인 것 같은데 10번째 과업인가? 사과 따오는 거를 표현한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얘가 좀 자세히 보시면 종아리가 이렇게 갈라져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원래 진짜 종아리인데 얘가 발견됐을 때 종아리가 없었대요. 그래서 종아리를 여기 이걸로 18세기까지 이걸로 이제 계속 쓰다가 종아리가 발견돼가지고 다시 끼웠습니다. 네. 제가 그거보다 더 놀라운 건, 와, 이 빵댕이랑 헤라클레스가 힘센 걸로 유명하잖아요. 와, 이 대퇴 이두 빵댕이, 그리고 광배 하부 흘러내리는 거 보세요. 광배 하부. 와, 그 다음에 여기 위쪽, 여기 광배, 심지어 상부승모까지. 와, 상부승모까지 그냥. 그리고 삼두, 그리고 전완근 핏줄. 와, 진짜 미쳤다 진짜. 그리고 외측광근 보세요. 사두. 아, 너 하체 열심히 했구나 헤라클레스. 응? 복근이 여기 이거 뭐라 하지? 외복사근이라 하나? 아, 그리고 딥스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아랫가슴이 그냥 흘러내리네. 그래서 살짝 어깨가 살짝 약하다. 어깨가 살짝 부실하네. 어깨 뽕이 살짝 좀 더 튀어나왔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2두랑 3두에 갈라지는 거, 상완골 딱. 와, 진짜. 너 어깨 운동은 근데 조금만 더 하면은 완벽해지겠다. 네. 아, 그리고 얘 발이 진짜 커요. 발 사이즈가 제 손이거든요? 제 손이랑 엄지발가락이랑 비슷해요. 발 사이즈가 한 400 되는 것 같아. 여러분, 또 신기한 거 발견했습니다. 이분이 비너스거든요. 비너스인데, 와, 이거 뱃살 보세요, 뱃살. 와, 뱃살이 어떻게 하면 접히는지 정확히 알고 표현했어요. 와.
합격입니다. 네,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와, 이거 이 사람이 마르크스? 라는 사람인데, 와, 진짜 놀란 게 뭐냐면, 뒤에 와보시면 광배 하부가 여기까지 나 있어. 와, 거의 엉덩이야. 광배 하부라. 등 두께가 말이 안 됩니다. 솔직히 앞판은 솔직히 좀 아쉽거든요. 가슴에 그 모양은 이쁜데 볼륨감이라든지 윗가슴도 그렇고, 네, 어깨도 살짝 아쉽고 팔도 사이즈가 좀 아쉽고 한데 등이 미쳤습니다. 마르크스라는 사람은 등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했구나. 옛날에 등 운동 어떻게 했지? 네, 이제 모자이크 전시관으로 왔는데 이거 보세요. 하나하나 다 모자이크거든요. 멀리서 보면 와, 진짜 미쳤다. 이 목걸이랑 볼빨간 사춘기랑 이런 거 어떻게 다 구해야 돼? 여러분, 여기 2층으로 올라왔거든요. 와, 위층 올라왔는데 와, 씨, 말이 안 돼. 와, 옆에 다 그림이에요, 그림. 보이세요? 제 손이 이만하거든요. 여러분, 피지컬 100 발견했습니다. 아씨, 이거 김강민 아니야? 김강민? 위에 공 들고 있는 거. 와, 힘들어하는 거 봐. 눈 반 돌았어. 아틀라스의 그 저주 그건데, 와, 등 두께 봐. 와. 광배 하부까지 쫙 이렇게. 와, 갑자기 제가 찍으니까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제가 아까 낮에 여기 막 흑형분들 많고 노숙자들 많아가지고 위험할 것 같다 했는데, 그냥 보면은 그냥 명동거리예요, 명동거리. 네. 보니까 역 주변에만 살짝 그렇고 여기 중심지로 오면은 관광객이랑 사람들로 완전 바글바글합니다. 그래서 위험할 것 같진 않아요. 네. 사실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한 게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뭔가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다양한 문화를 좀 즐기고 하려면 사람들이랑 대화를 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힘들기도 하고 처박혀서 이제 편집한단 말이에요. 편집하고 막 그러고 편집하다가 자고 이러는데, 밖에서 이제 사람들을 만나려면 바나 이런 데 가야 돼요, 저녁에는. 근데 제가 운동을 하다 보니까 술을 안 마시고, 제가 술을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그나마 좋아하는 게 맥주인데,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렇다고 제가 운동을 놓치긴 싫고, 근데 또 여행 왔는데 이렇게 혼자 다니는 것도 좋지만 저는 애초에 여행 온 목적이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좀 다양한 문화 그런 걸 좀 체험하고 제 생각의 틀을 깨는 게 이번 여행의 목적이었단 말이에요. 일주일에 하루나 이틀 정도는 바 같은 데 가가지고 현지인들이랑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게 오늘이 돼야 되는데 오늘 일단 나폴리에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laughs> 숙소로 얼른 들어가서 편집 좀 하다가 자겠습니다. 네.